안녕하세요. 포커스인 진행의 조희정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국에서 굉장히 귀한 분들이 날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보다 더 반가운 것은요, 우리 현지 교민들에게 정말 특별한 특산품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오늘 스튜디오가 굉장히 풍성하죠? 오늘 이런 좋은 특산품들을 현지에 소개를 해주실 울타리몰 유에스에이의 신상곤 대표님부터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스튜디오에 굉장히 좋은 특산품들을 자리를 한가득 이렇게 들고 나와주셨는데 어떤 취지로 이런 특산물들을 소개해 주시게 되셨는지 궁금한데 일단 울타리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울타리몰은 한국에서 한국의 농민들과 어민들이 정성스럽게 농사 짓고 수확한 것들만 가공해서 미국의 교민들과 주류사회에 공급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이번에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스튜디오에 귀한 발걸음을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분들이 나오시게 되나요?
네, 저희가 대한민국 명품 농특산물 기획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전국에서 열네 개 시군에서 각각의 특산품을 가지고 참석했고요. 오늘 이 스튜디오에는 경상북도 영주시의 풍기인삼공사의 홍삼 제품과 자연팜 영농조합법인의 생들기름 참기름과 강원도 인제군의 세상에서 제일 좋은 명품 황태 업체 한 곳과 그리고 명품 오미자 업체 한 곳 이렇게 같이 모시고 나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저희가 강원도 인제군과 경상북도 영주시로 직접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요, 강원도 인제군 대륙영농조합 법인의 최정국 대표이사님 자리 먼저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한복을 입으셨는데 어쩜 이렇게 한복태가 고우시다고 해야 하나요? 굉장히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먼저 한국에서 어떤 일로 이번에 미국에 날아오셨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엘에이 특판전에 저기 인제군 농수산물을 판매하러 왔습니다. 거기 중에 황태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방문이 처음이 아니시라고 들었어요.
지금 세 번째입니다. 한인축제하고 다리식품 홍보전하고 또 한인축제하고 세 번 왔습니다. 지금.
네, 인제군의 황태는 왜 그렇게 유명한가요?
설악산 쪽에서 이제 황태 덕장이 있기 때문에 용대리 자체가 삼박자가 지금 맞습니다. 기후, 온도, 그다음에 모두 정성까지 다 해갖고 황태 덕장하기가 참 좋아서 황태가 지금 최고 좋습니다.
네, 황태 오늘 가지고 나오신 대표적인 상품 저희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각각의 제품들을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황태채, 황태채는 지금 저희가 해장국 끓이는 데 쓰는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 선물 세트는 뭐 선물하고 하는 데 쓰는 거고, 그다음에 황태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수용, 그다음에 여기 황진이는 저희가 이 차 상품으로 맥주에 빠진 황진이라고. 예.
네, 어, 맥주에 빠진 황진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독특한데 이렇게 이름을 붙이신 이유가 있을까도 궁금해요.
지금 여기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황태 황, 그다음에 진미할 때 진, 이어요 해갖고 황진이. 그래서 맥주에 빠진 황진이라고 저희가 이름이 지었습니다.
네, 맥주 안주로 좋은가 보죠.
네, 맥주 안주로는 최고입니다. 뭐 딴 거 그냥 개봉 바로 해서 맥주 한 잔 드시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지금 황진이 제품입니다.
네, 황태채는 주로 어떻게 해서 드시면 좋은가요?
지금 황태채 같은 경우는 무쳐도 드시고 그다음에 황태를 끓이게 되면 진짜 국물이 진하게 그냥 사골 국물처럼 나옵니다.
어, 그렇게 진하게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선물 세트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선물 세트에는 구성이 어떻게 들어가 있죠?
지금 황태포가 있고 그다음에 채, 그다음에 위에 보면 소스까지 해갖고 그냥 소비자분들이 그냥 사갖고 가서 편하게 드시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황태 머리는 어디에 쓰이나요?
황태 머리는 육수를 내서 모든 그 음식의 베이스로 들어갈 수 있는 육수용입니다.
네, 육수용의 황태 머리까지 가격 책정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산지 소비자 가격하고 똑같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이 부담 없이 쇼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강원도 인제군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특산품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믿고 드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먼저 강원도 인제군의 대룡영농조합 최종국 대표이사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재배하는지, 정말 내 몸에 건강한지, 정말 맛있는지 걱정되시나요? 하늘 내린 청정한 자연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농부의 땀으로 길러낸 인제 명품 오미자. 몸에 좋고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인제 명품 오미자.
네, 강원도 인제군의 명품 황태에 이어서요. 강원도 인제군의 명품 오미자 주식회사 정원철 이사님 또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스튜디오에 이렇게 빨간 오미자 진액이 지금 저희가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강원도 인제군의 오미자가 명품인 이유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해발 삼백에서 백에서 자라기 때문에 온도차가 기후차가 변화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맛이 좋습니다.
네, 지금 스튜디오에 두 가지 제품 종류를 갖고 나오셨거든요. 네, 어떤 제품인가요?
네, 오미자 진액은 백 일을 숙성해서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미자 프리미엄에는 건 오미자로 만든 겁니다.
네, 먼저 인제 오미자 진액은요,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네, 진액에 물과 진액을 섞어서 드시면 제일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건강 음료처럼 이렇게 물과 섞어서 냉장고에 두셨다 수시로 드시고 그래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게 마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어, 저희가 오미자에 대한 효능은 뭐 익히 들어서 너무 많은 효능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혈액순환과 심장 여러 가지 많지만은 제일 좋은 것은 눈 건강입니다.
네.
기관지에 좋고요. 그 다음에 감기 예방과 만성피로 회복, 기억력 향상, 피부 미용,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네, 항암 효과까지, 그리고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미자를 먹으면 아름다워지나요?
아, 그렇지요. 피부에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미자가 다섯 가지 맛이 나기 때문에 오미자라고 하는데 어떤 맛인가요?
그렇, 그렇죠. 자, 단맛, 매운맛, 신맛과 쓴맛, 짠맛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런 오미자가 많은 건강 효능이 있는데 오늘 오미자 진액 소개를 해주셨고 프리미엄 오미자 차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가격이 어떤지도 궁금해요.
한국하고 동일하게 저희들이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의 소비자 가격과 미국에서 살 수 있는 가격이 똑같다고요?
네, 똑같습니다.
네, 강원도 인제군 명품 오미자 주식회사의 정원철 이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예.
곧이어서 경북 영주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경북 영주시로 와봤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요, 경북 영주시 풍기 인삼공사의 김정환 홍삼, 조민석 본부장님 자리 함께 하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경북 영주시의 풍기 인삼 하면요, 모르시는 분들이 안 계실 정도로 굉장히 유명하죠.
네, 네.
풍기 인삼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풍기 인삼은 조선시대 때부터 인삼 재배에 탁월한 효능을, 효과를 봐서 인삼 재배의 첫 문을 연 지역이 바로 저희 경북 영주시 풍기 지역 풍기 인삼입니다.
네, 풍기 인삼의 명성은 이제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네, 네,
풍기 인삼 중에서도 오늘 이 시간에는 특별히 김정환 홍삼을 갖고 나와주셨어요.
네.
어떤 제품들인가요?
저희 풍기인삼공사 김정환 홍삼은 대한민국 유일한 인삼 명장이신 김정환 대표님께서 직접 농사 지으신 육 년근 인삼만을 가공하는 대표적인 홍삼 가공업체입니다.
네.
대표적으로 저희 김정환 홍삼액 같은 경우는 서른여섯 시간 장시간 동안 추출하여 홍삼 본래의 고유의 특유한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는 백 퍼센트 홍삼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김정환 홍삼 농축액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농축액, 대표적인 홍삼 농축액들이 많은데 저희 김정환 홍삼 농축액 같은 경우는 육 년근 홍삼만을 반복, 추출, 농축하여 만든 백 퍼센트 홍삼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홍삼 농축액에는 홍삼의 최대한 유효사포닌인 진세노사이드 수치가 타사 대비 월등히 우수한 홍삼 농축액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이게 풍기 인삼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 굉장히 토실토실하고 인삼 향이 굉장히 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제가 지금 갖고 온 저희 여기 풍기 인삼 육 년근 인삼 같은 경우는 저희 풍기 지역은 소백산록의 청정 지역에서 재배되는 육 년근 풍기 인삼입니다.
네.
풍기 인삼은 육질이 단단하고 인삼 고유의 향이 높으며 사포닌 함량 월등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좋은 인삼으로 만든 것이 김정환 홍삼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다른 타사는 자연 건조가 아닌 기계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자연 채광을 통해서 장시간 동안 건조를 하여 월등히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나 좋은 정말 명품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풍기 인삼공사의 김정환 홍삼을 가지고 와주셨는데 저희 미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주신 특별한 혜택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음. 네. 네, 요번에 저희 울타리몰에서 저희 김정환 홍삼의 홍삼 제품들이 지금 절찬리에 판매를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 산지 가격과 동일한 가격으로 울타리몰에서 판매될 계획입니다.
네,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제품을 소개를 해주셨군요.
네, 저렴한 가격뿐만 아니라 산지 그대로 된 가격입니다. 네, 네,
어, 똑같은 가격으로. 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북 영주시 풍기 인삼공사의 김정환 홍삼 조민석 본부장님과 자리에 함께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도 역시 경북 영주시로 가볼게요. 경북 영주시 자연팜 영농조합법인의 임양원 대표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연팜 영농조합법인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요.
네. 네, 저희는 경상북도 영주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농민들이 만든 단체라고 보시면 되고, 어, 농민들이 일 차 농산물을 만들어서 이 차 가공 생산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듣기로는 작년 한인 장터 축제에도 참가하셨고 요번 축제에도 참가를 하셨는데 현지인들의 반응이 어떻던가요?
네. 현지인들이 저희 자연팜 참기름, 특히 생들기름에 대해서 너무나 이제 향과 맛이 진해서 너무나 좋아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오늘 스튜디오에 특별히 제품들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네.
어떤 제품들인가요?
어, 저희가 오늘 네 가지 사-, 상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현재 이제 미국에서 울타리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저희, 어, 생들기름 제품, 그리고 어, 자연팜 참기름, 볶음 참깨, 그리고 들깨가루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네 가지 제품 오늘 소개를 해주시는데 들기름 우선 만나보자면 요즘 들기름에 대해서 효능에 대해서 엄청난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어떤 효능이 있습니까?
어, 들깨는 아시다시피 오메가쓰리라는 영양소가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한국산 들깨는 어, 다른 나라 들깨보다도 오메가쓰리가 함량이 더 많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아마시유라고 하는 슈퍼푸드도 어, 오십구 퍼센트의 오메가쓰리가 있는데 어, 한국산 들깨에는 오메가쓰리가 육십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자연팜의 생들기름에는 어, 저희가 연구기관을 통해서 분석한 결과 저희가 오메가쓰리가 육십팔 퍼센트 이상이 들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좀 드시면 특별히 좋습니까?
네, 오메가쓰리가 부족해서 뭐 여러 가지 체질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오메가쓰리가 부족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떤 분들은 피부로, 어떤 분들은 이제, 어, 혈관 질환으로 나타나는데요. 특히, 어, 오메가쓰리는 혈관 질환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렇게 혈관 청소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생들기름을 드시고 나서 피부가 좋아졌다는 분들 만나게 되고요. 혹은 비염이 있었는데 한 삼, 사 개월 정도 저희 생들기름을 드시고 나서, 어, 비염이 사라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네, 건강적 효능도 굉장히 뛰어난 그런 제품이군요.
네.
참기름, 들기름, 깨 종류를 가지고 나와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제품들인가요?
네. 네, 저희 영주시에 나오는 이 참기름과 생들기름은 특별히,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일교차가 좋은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소백산 지역에서 나는 참깨, 들깨에는 특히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원물을 저희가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관리부터 생산하기까지 아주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미국에 계신 현지 교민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제품이 가격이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저희 한국에서의 가격하고 비슷한 가격 수준인데요. 오히려 저희는 여기서 더해서, 어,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릴 수 있는 가격대로 저희가 좋은 가격으로 형성을 해놨습니다.
네, 좋은 제품뿐만이 아니라 가격까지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해주셨군요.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오늘 특별한 분들을 모셔봤죠. 특별한 제품들 만나봤습니다. 어, 강원도 인제군 그리고 경북 영주시의 여러 가지 특산품들을요, 현지 울타리몰을 통해서 정말 좋은 가격, 한국과 똑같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좋은 혜택이 있으니까 이런 혜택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포커스인이었습니다.